하야.
앞으로 때린 거야.
삼산고 주중 자습을 그냥 쓸 빠지는 놈들이 있는데 죽는다. 자살 시도야? 왜 그러는 거지? 볼게요. The polar area graph는 presented 뭐 해줘요? Present 뭐 해줘요? 보여주다입니다. 여러분 presentation이란 말 들어봤죠?
네.
어, 안 들어봤어요. 보여줍니다. 무엇을 보여주죠? A great deal of. A great 뭐라고?
딜.
Deal of, a great 뭐라고?
딜, 오.
Deal 대신 a 뭐?
마음.
Amount 이렇게 쓸 수 있다. Number라고 쓰면 안 된다.
근데,
뒤에 복수명사다, 단수명사다.
단수,
S 없제 지금. 맞니? 수다 양이다.
양,
양이다. 어이 잘한다. 그렇지. 바꾸면 many다 much다. Much잖아요. Many 뒤에는 S가 있는 애가 나와야 돼요. 오케이.
예.
엄청난 양의 뭘 보여주죠?
정.
정보를요. About the causes of death. 뭐에 대한 정보죠?
죽음.
죽음의 원인, 누구의 죽음.
영.
아, 여기서 끊을까요? British soldiers in Crimea 네요. 영국 뭐? 군인들. 어디에 참전한?
크리미아.
크림 전쟁에, 크림 반도에서의. 그죠? At a glance는 뭐야?
슬쩍 보는 거.
그렇지. 되겠니? 오케이? 슬쩍 봐도 정보가 적어, 정보가 많아.
많아요.
그렇지. 되겠니? 그래서 요걸 한눈에 정도로 생각합니다. 한눈에. 한 번만 쓱 봤을 때. 또 정보가 잘 안 보인다. 싹 다 보인다.
싹
알트. 야, each 다음에 단수명사야, 복수명사야? 그렇지? 근데 each 누구 다음에는? Of 다음에는 단수명사다, 복수명사다?
복수.
복수명사다. 무슨 명사라고?
복수,
문법 기본기에서 했다. 동사의 수는 중요하나 안 중요하나?
안녕해요.
왜? 과거니까 그렇지. 근데 만약 이게 현재 시제면 뭐라고 써야 돼? Display야, displays야?
디스플레이,
이게 S니까 displays다.
플레이,
이 S 보고 복수 동사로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안 된다. 이게 주어가 된다. Each가 뭐라고? 주어다. 그래서 이게 현재 시제면 displays다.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으니까 알아두라고. 알겠죠?
예.
각각 열두 개 섹터 각 뭐는? 각은 display가 뭔데?
전시.
그 보여주다다, 나타내다, 보여주다 이런 거에 대충 넘어가지 마라. 나타낸다, 보여준다.
되니?
네.
열두 개의 영역은 displays on, 아, 이거 동사가 아니네. 여기가 동사네. 그지? 요걸 동사로 봐야 되네. 열두 개의 섹터 displayed 보여 많은 지는 그래프상에서 뭐 되는? 보여지는. 되겠니? 요거 꾸미는 과거 뭐이다 지금? 분사다. 돼? 돼요? 여기 displays라고 쓰면 안 되네. 여기를 represent 뭐 t라고 써야 되네. 이해됐어? 수정 되겠니?
네.
이게 주어다. 이게 동사고. 돼요? 그래프상에서 보여주는 열두 개의 섹터 각각은 나타냅니다. 뭐를요? Different months. 뭐를?
다른 달.
그러니까 일월 달부터 몇 월 달?
시.
십이월을 나타내겠죠. 일월에서 뭐? 십이월을 나타낸다는 겁니다. The size of the sector. 그 구역의 뭐는? 크기는 showed. 뭐한다? 보여준다. 무엇을? 얼마나 많은 죽음이 뭐 되었는지를, 발생되었는지를. 그 뭐에? 달에.
달에.
그 뭐에? 달에. 발생되다. Occur. Was occurred 이렇게 쓸 수 없다.
다.
무슨 동사? 자동사. 수동태 없음. 돼요?
예.
갑자기 지금 유진이가 넋을 놓고 있는데. With the largest sectors indicating the months with the highest death rate. 가장 큰 뭐는 구역이 되겠니?
유.
Indicating 뭐 하면서? 나타내면서. 뭐 하면서? 나타내면서. 뭘 나타내?
달,
달. 어떤 달? 사망률이 가장 높은
달.
달,
달. 이렇게 되겠죠. 돼요? 됩니까?
예.
네,
야, 여기에서 주어 이거 뭐야?
동.
동사 how 절이 뭐야?
목적어.
그렇지, 목적어지. 맞니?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는 완전한 절로 끝났지?
예.
With로 시작한 with 무슨 구문?
분석,
분사구문. With 뭐? 명사 뭐야 지금? ing지. 왜냐하면 가장 큰 구역이 뭐한다? 나타낸다. 무엇을? 능동의 의미니까. 이해됐어요?
네,
자기가 처음에 딱 읽을 때 한눈에 안 들어오고 지금 문법 설명에서 아, 내가 다시 봐야 될 사항이 이해되더라도 두 개 이상이다, 복수다, 많다 이면 적어서 연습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아시겠죠?
예.
네,
Within each sector.
각 영역 안에는 three colors, 몇 개의 색깔이, 세 개의 색깔이 사용해, 사용돼.
세 개. 돼요.
익숙해, 사용돼.
사용돼요.
그렇지. 그러니까 were used to ing 쓰면 안 되고.
안 돼요.
되겠니? 수동인 것도 이해가 되죠? 사용됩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
위에서.
뭘 보여주기 위해서? 죽음의 원인. 되겠니? 그러니까 그 표만 딱 보면 섹터의 크기로 사망을 몇, 어, 몇, 어, 어느 달에 가장 뭐 했는지 많이 했는지를 알 수 있고, 돼?
사망.
뭘 이용해서? 세 가지 색깔을 이용해서 사망에 뭐까지 할 수 있다? 원인도 파악할 수 있는. The blue section은 나타냅니다. 사망은 사망인데. 되겠니? 이게 동사, 이게 뭐라고? 동사. 잘, 잘 봐. 이게 동사니까 이건 동사일 리가
없다.
되니? Attribute to 뒤에는 원인이 나와요. 뭐라고요?
원.
원인. 이게 결과입니다. 사망인데 그 원인이 infectious disease. 뭐인 거야? infectious disease 뭐?
감염.
전염, 그것이 감염, 감염도 좋고 전염병. 뭐 같은?
콜레라.
콜레라 같은. 칠판 잠깐 보자. 영어가 이런 게 어려운 거야. 칠판 잠깐 보자. 칠판 잠깐 보자. 칠판 잠깐 보자. Represented death 보여?
네.
그리고 attributed 뭐 보여?
To.
To 이렇게 보였어. 다시 앞으로 돌아갈게. 그러니까 선생님도 잘못 처음에 설명했던 부분이지. 뭐야? Displayed on the 뭐? Graph. 그리고 뭐? Represented 이렇게 보이지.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 이것도 이디형. 이것도 뭐야?
이디.
이디형. 근데 여기는 이 이디가 동사였어. 뒤에 이디가 동사였어.
뒤에 위가.
그 이게 수동 의미의 과거 뭐였지?
분사.
분사였어. 너 비교해서 두 문장 보면 좋아. 나중에 연습, 저 뭐냐 단어장에 적어놓고. 알겠지? 어. 그리고 여기도 앞쪽도 뭐야 지금?
이디.
이디지. 뒤쪽도 뭐야?
이디.
이디야, 그치? 근데 여기는 누가 동사지?
앞쪽.
앞쪽이 동사고 얘가 뭐였어?
피피.
피피였어. 그지? 여기에 주격관계 대명사 비동사를 넣을 수도 마고 있는. 되겠니?
네.
되겠니?
네.
Which were 정도를 넣을 수 있겠지. Which were attributed to 이렇게 돼요. 그리고 여러분 요 표현 잘 기억해 놓는 게 좋습니다. Attributed 뭐야 지금?
To.
to지. 원래는 원래는 attribute 뭐야 지금? A to B 이렇게 쓰여.
B.
그리고 요 A 되겠니?
가 결과고 A가 뭐고?
결과.
결과고 B가 뭐야?
원인.
원인이야. 근데 이 A가 어디로 나가면?
앞으로.
그렇지. 그러면 뭐가 돼? 능동이 돼? 수동이 돼?
수동.
그래서 be attributed 뭐? to 이렇게 되겠지? 그럼 누가 앞에 있고?
A.
A가. 그리고 누가 앞에 있어? 아, 누가 뒤에 있어? B. 이랬을 때 앞이 뭐라는 거야?
결.
결과. 뒤가 뭐라는 거야?
원인.
원인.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동사 자리가 아니라면 B가 보여? B가 안 보여? B가 안 보이고 피피만 나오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앞쪽이 결과, 뒤쪽이 뭐라고? 원인이라고. 이걸 잘 알고 있는 게 중요해. attribute to 다음에 뭐라고? 원인이라고. 왜냐? 모의고사에 나온다. 이제 수능을 우리가 지문을 읽을 때 이런 게 나오는데 이걸 attribute 무슨 뜻이더라? 이렇게 하면 너무 늦어. 그냥 이걸 보자마자 앞쪽이 결과, 뒤쪽이 뭐라고? 원인. 그러니까 파란색 섹션은 보여줘. 죽음이라는 뭐를? 결과를. 근데 그 죽음에 뭐가? 원인이 뭐 때문에 죽은 거?
전혀.
그렇지. 콜레라 같은 전염병. 이해됐니? 됐어요?
네.
다음 핑크 섹션. 무슨 섹션?
흰색.
핑크색 구역은 showed death. 이거 피피야 동사야? 동사지. 이건 뭐야? 아이, 그 연습하기 좋다, 그지? 맞니?
예.
죽음인데 caused by 뭐라고? caused by 뭐라고?
Closed.
caused by 뭐라고?
Closed.
caused by 뒤에는 뭐가 나온다? 원인이 나온다. 뭐가 나온다고?
원인.
원인이 나온다. 이 앞쪽이 뭐고? 결과다. 이건 적지 마라. 칠 번 봐. cause가 일으키다, 야기시키다지.
네.
일으키다 마다? 야기시키다. 그럼 뒤에 뭐가 나오노? 결과가 나올 거 아이가?
예.
그럼 앞에 뭐, 뭐겠노?
원인.
원인일까 아이가 원래.
예.
이해돼?
예.
오케이?
네.
되니?
네.
뭐뭐는 야기시킵니다. 어떤 결과를.
발을.
뒤집자. 결과 be 뭐야?
오스.
caused 뭐? by. 그리고 뭐야?
원인.
원인이잖아. caused by 뒤에는 누가 나온다고?
원인.
원인. 인과관계 이렇게 빨라야 된다고. 알겠지? 자, 다시 들어가서 볼게. 뭐 때문에 생긴 죽음이야? 뭐 때문에 생긴 죽음이야? Wounds 뭐?
부상.
그렇지, 부상이잖아, 부상. 부상 때문에 생긴 뭐? 죽음을 보여줍니다. 어렵다. 이 문장 어렵다. 이 문장 어렵다. 그리고 대부분의 뭐는?
부상.
부상은. 대부분의 뭐는?
부상.
자, 칠 번 봐라. 여기 주어 동사 쓰였지? 맞지? 또 뒤에 동사를 쓰려면 그냥 쓰나 뭔가 연결하는 장치가 있어야 되나? 자, 잘 봐. 그래서 그리고 뭐라고? 그리고 대부분의 most 뭐? of 부상. 부상은 지금 단수야, 복수야?
복수.
그러니까 them이라고 할게. 못 써, 뭐?
네.
them. 요까지 됐니? 그리고 대부분의 부상은 were received, 왔어. 어디에서? combat 어디에서? 전투에서. 이 정도로 단어가 엉망이면 안 된다. 교과서 단어인데 어디에서 왔다고? 전투로부터 받아진 부상이겠지. 맞니? 여기서 누구랑? and랑 누구랑? and랑 대명사 누구?
네.
them을 합치면 관계 대명사가 되는 거다. 여기서 and랑 여기 대명사 them 접속사랑 대명사 합쳐서 뭐가 됐다고? 관계 대명사가 됐다. 이렇게 생각 안 된다. of which 완전한 문장 이게 아니다. 이 문장은. 이해되니? 돼요?
네.
요거 요 강의 끝나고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그 부상의 대부분은 부상이 생겨진 거니까 were received입니다. 그렇죠? In combat 어디에서 왔다고요? 그 전투에서 당한 겁니다. 이 문장 어렵습니다. Black 무슨 색은 검정색은 stood for 뭐 무엇을 나타낸다.
검색.
뭐 무엇을 만다고? 나타낸다. stand for 하면 뭐 뭐를 상징하다, 나타내다요. 돼요. 이 stood는 동사죠. death 다음에 있는 caused는 뭡니까? pp. caused by 뒤에 뭐가 나온다고요?
원인.
원인이 나오겠죠. 죽음인데 그 원인이 anything other than disease or wounds. 잘 봐. disease나 wounds가 아닌 뭐라고? 어떤 것이야. 질병이나 부상이 아닌 뭐라고? 어떤 것이다. 이것과는 다른 어떤 것. 돼? 되니?
네.
그럼 질병이나 부상 말고 질병이나 부상 말고 죽는 이유가 뭐가 있지? 굶어서 죽었다 라든지. 오케이? 음. 한눈 팔다가 죽었다 라든지 뭐 있겠죠. 됐나요, 여기까지?
네.
끝이잖아요. Paragraph에 대한 거. 우리는 여기서 잠깐 끊고 요 문장의 구성 원리만 잠깐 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